옛날에 공대 나왔다가 공대 졸업하고 치대 간 거 알아요 혹시? 이정아 원장?
어?
아, 진짜요?
가방끈 길어요.
바로 치과 가신 거 아니었어요?
공대가 또 게다가 재료공학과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런 레진 성분을 잘 알아요.
우와.
정작 레진 할 줄은 모르는데 이론은 알죠.
좀 미안하지만 저는 세라믹 전공이라서 레진은 몰라요.
아, 세라믹이었어요? 재료공학과가 아니었어요? 네. 세라믹이면 그러면 뭐 저기 뭐 테세라 뭐 이런 거 지르코니아 이런 거 잘 알겠네요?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 좀 거들었잖아요.
아, 그렇군요. 머릿속은 충만한데 손이 안 따르죠. 교정만 하면 아무튼 그래요. 공대 다닐 때 공부 잘해가지고 총장님하고 졸업식 때 밥 먹었대요.
와.
아, 졸업식 아니라 그 학기에.
어찌나 자랑을 하는지. 졸업 후에? 그 학기에요.
근데 어릴 때 꿈이 치과 의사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치과의사 됐잖아요. 왜요?
아, 공대 갔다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를 뭘 할 거냐면요, 원장님. 인터넷에 그 카페에 돌아다니다 본 건데 그 사람들이 레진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선호들을 하시죠.
네, 크라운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 치아를 삭제해야 된다고 레진을 굉장히 선호하고, 어떤 병원 갔는데 크라운 하라 그러면 안 갔다가, 근데 다른 병원에 상담 갔는데 레진 하라고 하면 거의 이 병원이 엄청나게 좋고 양심적인 병원으로 칭송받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있던데, 근데 이제 문득 궁금해진 게 이 크라운이란 것도 어쨌든 치과 교과서에 있는 치료법이잖아요.
예. 그럼요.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이 레진으로 전부 다 치료가 가능한 것인가?
아, 그렇진 않죠. 만약에 이 세상의 모든 치료가 레진으로 다 가능하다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크라운은 왜 나타났으며 <laughs> 인레이는 왜 나타났겠어요? 다 때와 장소, TPO에 맞게, 아무튼 어떤 상황에 맞게 쓰는 이제 재료들이 다르죠. 레진은 레진을 사용해야 될 적재적소에 그런 것들이 있는 거고, 꼭 크라운 해야 되는 케이스 또는 인레이를 꼭 해야 되는 케이스 다 구별이 되어야 됩니다.
치과대학에서 공부를 잘하셨던 이정아 원장님, 이 레진이랑 그 크라운, 인레이 어떤 상황에서 각각 쓰는 걸까요?
레진이랑 크라운 인레이?
네.
일단 그 충치 깊이, 충치의 크기 이거에 따라 달라지죠. 가장 작고 깊이가 얕은 것은 레진, 그 다음에 인레이, 그 다음에 이걸로도 뭔가 어떤 치아의 충치를 다 시리지 않게 완성시키기는 힘들다? 그러면 이제 그땐 크라운, 이런 순서로 갑니다. 공부 잘한 티가 나죠?
맞아요. 예, 아주 또박또박 말 잘했어요. 예.
<laughs>
비전문가가 괜찮아요. 네.
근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레진은 그때 원장님께서도 말씀을 설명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의사의 실력에 따라서 치료할 수 있는 그 넓이나 깊이가 다르다라고 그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실력이 뛰어난 의사라면 굳이 치아를 삭제를 해야 되는 인레이나 크라운을 하지 않고 레진으로 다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그러니까 모든, 예를 들자면 일종의 뭐 마지노선, 임계점, 뭐 이런 한계가 있죠.
맞아.
그거를 꼭 굳이, 그러니까 뭐 흔히 뭐 책이나 인터넷에 보면 뭐 깊이 몇 미리 이상일 때는 뭐 인레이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지만, 사실 실제 환자분의 치아의 어떤 충치 상황을 보면 충치가 이렇게 막 도로처럼 탁 획일화되어 있는 게 아니고 막 구불구불 어느 쪽은 굉장히 깊고 어느 쪽은 또 얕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기왕이면 경험이 많은 치과 의사가 좀 더 좋은 실력을 갖고 다양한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 레진을 좀 더 할 수는 있겠지만, 만에 하나 뭐 예를 들자면 뭐 신경하고 너무 가까워서 치아가 막 굉장히 시릴 게 뻔하다. 이분은 틀림없이 충치에 뭐 어떤 충치로 인해서 통증을 느끼고 있는데 굳이 레진을 막 고집한다. 이런 건 사실 좀 넌센스죠. 그러니까 약간의 올바른 어떤 진료의 판단, 진단이 필요하고, 거기에 레진을 정말 사용할 수 있다면 과감하게 레진 사용하고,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건 레진 케이스가 아니다. 그러면 그건 뭐 당연히 의사의 양심을 걸고, 과잉진료라는 얘기를 혹시 욕을 듣더라도 환자분을 위해서는 레진 다음 단계는 보통 이제 인레이를 선택하거나 크라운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환자분께 이건 인레이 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죠.
그러니까 치료를 하고 나서 치료의 어떤 방식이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환자한테 큰 범위의 치료가 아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치료를 제대로 하고 나중에 탈이 안 나는 게 중요하니까 그거에 초점을 둬서 치료 방식을 선택하는 거죠. 맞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우리가 과잉진료라는 관점에서는 예를 들자면 뭐 바늘끝만한 점, 아주 옅은 충치, 얕은 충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무조건 막 뭐 레진으로 때웁시다. 굳이 안 때워도 되는 초기 충치를 막 레진으로 과잉하게 막 때웁시다 하는 것도 잘못이지만, 너무 깊은 충치, 틀림없이 이 치아는 아프거나 레진으로 때웠을 때 아프거나 깨질 확률이 높거나 뭐 이런 경우에 그냥 레진으로 합시다. 뭐 나는 양심치과니까, 이것 또한 사실은 환자분을 위해서는 잘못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환자분이 이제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그러니까 제가 정말 뭐 나름 이제 건전하게 진료를 한다고 자부하는데도 환자분이 아, 이건 꼭 레진으로 안 돼요 라고 하면, 네, 이건 안 돼요 하고 한참 설명을 해야 되고 환자분을 설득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 중에는 이제 또 어떤 실망하셔서 난 레진으로 될 줄 알았는데 그럼 생각하고 올게요 하고 이제 퇴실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맞아. 그럴 때가 많아. 아, 너무 건전해. 맞아.
하지만 아닌 건 아닌 거죠.
맞아.
아니 근데 레진을 했는데 왜 아플 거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때우는데 어떻게 아플 수가 있어요?
제가 재료를 준비해 놨는데 한번 간단한 실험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이것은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레진 키트인데요.
여러 가지 이렇게 이제 다양한 색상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환자분께 맞는 치아에 어울리는 색상의 레진을 선택한 다음에 제가 이걸 잠깐 한번 퍼볼게요. 이렇게 듬뿍 퍼볼까요?
<gasps> 그렇게 듬뿍?
네.
너무 듬뿍 푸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잘 보시면 말랑말랑한 마치 어떤 뭐랄까요? 엿 사탕 같이 젤리처럼 나왔죠? 이걸 한번 손으로 만져보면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끈적끈적해요. 한번 만져보실래요?
약간 코딱지 같은 느낌.
아, 맞아요. 그러면 얘를 만약에 이제 우리 피디님 손가락이 치아라고 치면 이렇게 이제 뭘 붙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쁘게 모양을 만들었다 쳐요. 그럼 이렇게 물렁물렁한 상태로 지내면 당연히 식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의료용 LED를 이용해서 빛을 쬐어주면 얘가 딱딱하게 굳어지는 단단한 플라스틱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약 한 10초 정도 빛을 쬐어주면 얘네들의 물성이 변해요. 자, 이제 손으로 한번 만져볼래요?
오, 뜨거워요.
뜨거워요?
어?
매우 딱딱해졌죠?
오, 오, 이거 되게 딱딱한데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치아에 달라붙을 때 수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깊고 너무 광범위한 치아에 레진을 고집했을 때는 치아 자체를 잡고 수축이 되기 때문에 마치 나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면 아야 하듯이 신경이 쫄아드는 느낌을 받고, 그게 보통 치통. 그래서 흔히 레진으로 때웠는데 씹을 때마다 시큰거려요 라고 하는 경우에는 물론 치과 선생님이 잘못 때우는 경우도 있지만 충치가 너무 깊은 경우에 레진을 선택했을 때는 잘 때우고 나서도 시큰시큰거려서 못 씹겠어요 라는 현상들이 나타나요. 그리고 얼핏 이제 손으로 만져보면 굉장히 단단해 보이지만 결국 얘는 쉽게 말해서 일종의 플라스틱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우리 이 치과의 재료는 쉽게 말하면 플라스틱 같이 때우는 것도 있지만 일종의 뭐 지르코니아라고 가끔 얘기했잖아요. 그럼 지르코니아 같은 경우는 일종의 돌과 같은 성분이에요. 플라스틱으로 씹는 거와 돌로 씹는 거 어떤 게 더 단단하겠어요? 당연히 지르코니아가 더 단단하겠죠. 그래서 저런 레진으로 넓게 크게 떼어놓으면 어금니 같은 경우에 씹을 때 예를 들자면 이가 떼운 부위가 바삭하고 깨질 확률도 있어요. 또는 앞니에 너무 무리하게 떼우면 톡 떨어질 확률도 높아요. 그래서 레진을 무조건 고집할 수는 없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좀 무리해서 레진 했다가 실패한 사례도 있어요, 원장님?
물론 있죠. 제가 지금 경력이 30년인데 정말 많은 케이스가 있죠. 기왕이면 저희도 당연히 의사 입장에서 방어적으로 환자분께 뒤탈 안 나게끔 하려고는 하는데, 뭐 예를 들자면 뭐 케이스 하나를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제 지인이 아, 나 이거 꼭 레진으로 좀 해줘. 야, 너 레진 잘한다며. 뭐 이런 경우. 야, 아무리 봐도 이건 저기 신경치료하고 크라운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아, 근데 나 신경치료 정말 하기 싫어. 한번 떼워줘봐. 이제 이래가지고 떼운 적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제 이런 케이스죠. 보면 이제 뭐 아말감으로 새까맣게 이가 옛날부터 떼어가지고 이 치아가 좀 많이 까맣죠. 이제 그러면 아말감을 떼어내 보면 내부가 이렇게 새까매요. 그럼 대부분의 치과 선생님들은 이거 보고 아, 이건 신경치료 해야 돼 라고 하는 케이스입니다. 근데 굳이 이제 레진으로 원하는 거죠. 그러면 충치를 다 파내요. 그리고 시릴 수 있고 신경치료 가능성이 높아 라고 하면서 이제 떼우긴 떼우죠. 이렇게. 그럼 과연 이 치아가 잘 떼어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네, 근데 넓은 부위를 떼었단 말이에요.
너무 잘 떼어진 것 같은데.
그럼 이 치아가 과연 잘 썼을까요? 역시 예상대로 아파하고 이랬기 때문에 결국은 뜯고 신경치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닌 건 아닌 거고, 의료적인 지식이라는 것은 어쨌든 어느 정도의 그 절대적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걸 무시했을 때는 결국은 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신뢰감 있는 치과 의사 선생님이 이걸로 떼우시죠, 저걸로 떼우시죠 라고 진단을 해주면 사실 이제 환자분이 선택해야 할 문제이긴 하지만 그 의사를 신뢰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 의사 선생님이 올바른 진단을 내려줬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은 뭐 레진으로 해야 될 거냐 아니면 조금 더 한 단계 높은 뭐 인레이로 해야 될 거냐, 레진만을 고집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냐, 뭐 이것 때문에 양심치과 의사냐 비양심치과 의사냐 이런 이제 뭐 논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사실 이제 저야 좀 약간 저의 진료적 성향이 약간은 이제 공격적으로 그래도 모험을 즐기는 편이라 그래도 한번 레진으로 떼어볼까라는 선택을 하지만 진료 철학에 따라서 이것은 인레이가 맞아 라고 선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결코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자분들께서 이 의사 선생님이 신뢰감이 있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그 진료 철학에 맞게 환자분을 위해서 최상의 진단을 내려주신 거니까 믿고 뭐 인레이면 인레이, 레진이면 레진 즐겁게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튜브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